So I think that if we pursue policies in the United States that successfully restore inflation to target, it is very likely that we will have a recession that will bring the unemployment rate to 6% or more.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모니터 안근모입니다. 2022년 9월 8일자 중구난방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오상용 편집장, 김성진 에디터 함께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밤사이에 유가 폭락세를 이끈 배경, 그 부분은 김 차장이 좀 설명해 주시죠.
유가가 어제 5% 넘게 빠져가지고요. 브렌트 같은 경우는 예, 어제 뭐 중국발 수요 우려, 코로나 억제 조치를 계속하겠다 이런 발표도 있긴 했었는데 제가 볼 때도 유가가 이렇게 빠지기 약간 의아한 면도 있습니다.
90불이 무너졌죠.
중국 요인도 있고 뭐 유로존 경제도 안 좋고 뭐 유동성이 고갈돼서 뭐 그렇다는 사람도 있고요.
하루 전에만 해도 거의 금리 발작이다 이렇게 표현해도 무방할 정도로 국채금리가 전 만기물에 걸쳐서 아주 드라마틱하게 급등하면서 증시를 찍어 누르던 그런 양상이었는데 밤사이에는 유가가 폭락하면서 금리를 다시 대폭 끌어내렸습니다. 지금 유럽에서 이제 전개되고 있는 에너지 위기, 이게 뉴욕도 마찬가지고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겠지만 글로벌 금융시장 전반에 직간접적으로 아주 크고 작은 영향을 계속해서 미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만 놓고 보면은 굉장히 큰 상반된 재료들이 충돌하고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에너지 위기 이 문제가 계속 심각하죠. 그런데 이제 거기에 대응하는 정책들이 지금 나오고 있죠. 어쨌든 지금 국채 시장이라든가 에너지 시장 자체는 근본적으로는 상당한 upside risk가 있습니다. 지금 미국 10년물 금리는 연방기금금리 선물 시장이 pricing하고 있는 터미널 레이트에 제법 못 미치고 있습니다. 10년물 금리가 터미널 레이트에 현저하게 뒤처진 채로 그냥 이 금리 인상 사이클이 끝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의구심이 있죠. 원유 시장의 폭락세, 그 배경에는 달러도 있긴 한데 중국 얘기를 먼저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달 중순이 20차 당대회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방역 조치는 좀 더 촘촘하게 가해질 거다라고 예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이런 부분들은 매크로한 쪽에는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의 지난달 수출입 결과가 발표가 됐는데 예상보다 좀 더 많이 가파르게 둔화됐어요.
중국의 수출입 지표는 또 원자재 시장도 전통적으로 굉장히 주목해서 보는 통계 중에 하나인데, 약한 수입 수요는 전 세계 인플레이션에는 긍정적인 재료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다음에 수출이 예상보다 크게 이제 둔화되기 시작했다. 이 점은 역시 오 편집장 말씀하신 대로 미국이나 유럽의 중국산 수입 수요가 크게 꺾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만큼 중국 바깥에서 수요가 냉각돼 나가면서 인플레이션이 앞으로 압력이 줄어들지 않겠나 하는 그런 희망적인 신호를 보였다. 결과로 중국의 무역 수지 흑자폭은 지난달 들어서 대폭 줄어드는 모습이었는데, 그게 어느 정도 또 이제 달러 위안 환율을 끌어올리는데 한 역할을 한 건데, 상대적으로 보면 중국 위안이 전 세계에서 가장 강한 통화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오히려 지금 일본 엔화가 다시 낙폭을 확대하고 있는데, 오 편집장 쓰신 글 보니까 굉장히 재밌는 비유를 해놨더라고요.
예. 환율이 뭐 하루아침에 저렇게 많이 올라가니까 엊그제 141엔 돌파했다고 기사 썼었거든요. 근데 어제 이제 144엔 돌파했으니까 놀라운 속도입니다. 지금 세상은 이제 빠르게 바뀌고 있다. 뭐 다른 나라들 다 지금 물가 압력에 대비해서 이렇게 금리 올리고 이러고 있는데 일본만 그대로 있다라는 것이죠. 계속 이제 물가를 더 안정적으로 장기적으로 높여야 한다라는 그런 이유로 초완화적인 정책을 고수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divergence는 계속 벌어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는 매크로 요인들이 외부 세계는 많이 변했는데 일본만 그거를 반영하지 않고 그대로 있기 때문에 사실상 그 달러엔 환율은 줄이 끊어진 연과 같다. 되게 험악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죠.
원래 이제 140엔을 돌파하고 나면 98년에 고점이 147.66엔인가 그렇거든요. 98년에 그 고점을 뚫고 나면 이제는 정말 160엔까지 뭐 아무것도 없다라는 그런 인식들이 있단 말이에요.
뭐가 없죠.
어쨌든 간에 구로다의 임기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뭐 <laughs> 굉장히 한 10년 가까이 하고 있는데 내년 4월 8일까지가 임기입니다. 구로다 바뀌니까 좀 BOJ도 이제 색깔이 바뀌겠지만 이런 기대나 그 기대를 염두에 둔 또 그 베팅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앞으로 6, 7개월 사이에는 엔 환율에는 좀 상당히 울퉁불퉁한 <laughs> 흐름이 나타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김 차장이 모두에 또 말씀을 하셨지만은 영국발 금리 발작 압력이 여전히 잔존해 있는 상황입니다. 영국이 유럽 못지않은 에너지 위기를 겪고 있고, 지난 여름 동안 영국은 새로 총리 뽑는다고 해가지고 거의 정책이 없었죠. 영국의 새 총리는 가장 모범적인 중앙은행 모델로 또 일본은행을 꼽은 적도 있고, 지금 현 일본 총리도 속으로는 고맙겠죠. 환율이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로만 질서정연하게 오른다면은 일본은행이 계속해서 국채를 마구잡이로 사주는 것이 정치하는 입장에서는 좋을 겁니다. 돈 찍어서 재정 지출하고 재정 사업하면 되니까. 하여튼 그런 상황에 금리 변동성이 대폭 커지고 장기 금리는 상대적으로 좀 더 오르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신임 총리가 이제 뭐 거기도 에너지 위기 대응하느라고 대규모로 재정 지출 계획을 이번 주 내로 발표한다고 이제 보도로 나온 건데, 총 패키지로 하면 영국 정부 부채 뭐 10%에 달한다. 어마어마한 양이 될 수도 있다고 지금 그것도 아마 시장에서 당연히 이제 리스크로 인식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영란은행이 그 양적 긴축 스케줄을 좀 조절을 할 뜻도 내비쳤죠. 적자 국채가 이제 늘어나니까 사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도 드는 모양입니다. 이런 것들이 잠재적으로 파운드화에 상당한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그렇습니다. 지금 유럽은 전쟁 중이죠. 푸틴과 전쟁 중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특히 에너지 위기로 인해서 직접적으로 큰 타격을 받는 가계나 기업 부문, 대해서는 정부 차원에서 관리도 해줘야 되는 입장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전쟁 적전에서 이제 내부가 분열돼서 푸틴한테 이기기 어려운 그런 문제도 있습니다. 전시라는 점을 감안하면은 에너지 쇼크를 완충하는 재정적 노력, 특히 그야말로 표적화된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기도 하죠. 그렇지만 이게 표적화되지 않고 무차별적으로 나가게 되면은 중앙은행은 금리를 많이 올리는 수밖에 없겠다 싶습니다. 자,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뭐 시장 변동성도 엄청나게 크고 주가도 널뛰기를 하고 뭐 금리 더 날리고 환율은 뭐 달러가 그야말로 1985년이죠. 플라자 합의 레벨로 치솟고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이 1달러 된 뒤에는 어떻게 될지 중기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이슈가 되겠죠. 자, 오늘 중구난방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We at the Bank of Japan will continue to maintain extremely accommodative monetary policy in order to achieve the 2% price stability target as soon as possible. And this is our mandate.